안녕하세요. 최고위원 정형호입니다. 내일 모레면 성탄절입니다. 정말 하늘엔 영광 땅엔 평화라고 이 땅에 평화가 있어야 되는데, 아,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은 음, 대한민국 국민에게 너무나 너무나 아, 잔인한 그러한 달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이, 이 윤석열의 에, 정말 그 광란의 칼춤으로 인해서 어, 우리 국민들이 지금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. 아, 지난주 토요일 날 저는 이, 이 그날도 어, 유난히 추웠죠. 눈도 내렸고 어, 광화문에 나갔습니다. 아, 광화문에 나갔더니 정말 내 귀가 찢어지는 것 같은, 아, 한쪽에서는 어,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하라, 또 한쪽에서는 범죄자 이재명은 안 된다. 아, 아, 이러한 이 함성과 외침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. 거기 이순신 장군 동상이 있잖아요. 이순신 장군께서도 그래, 그렇게 해라 하는 것 같은 그러한 이, 이 말씀을 아, 들었습니다. 아, 그 뒤에 앉아 계신 이 세종대왕님께서도 이순신 장군 말이 맞다. 아, 꼭 그렇게 해라. 그런데 내가 한마디 더 하겠는데, 어? 니네 다음 대통령은 정말 법적으로 한 점 흠없고 도덕적으로도 한 점 흠없는 그런 대통령 좀 뽑아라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이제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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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차기 대한민국 대통령은 정말 법적으로 어, 흠없고 어, 도덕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어, 흠없는 그런 대통령을 뽑아야 됩니다. 그런데 에, 우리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거 지금의 체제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아, 팔십칠 년 체제의 그 이 청산이 되지 않는 현재의 헌법 가지고는 똑같은 이러한 이, 이 상황이 이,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지난 어, 금요일 날이었죠. 우리 이 전병헌 대표님 국회 앞에서 어, 선개헌 후 대선의 깃발을 높이 드셨습니다. 아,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음, 팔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이 개헌을 해야 한다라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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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망하고 있습니다. 아, 국회의장님들도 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어, 어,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 전병헌 대표께서 어, 개헌의 깃발을 높이 드셨으니까 아, 우리 이 새미래 민주당 음, 당원 여러분, 그리고 어, 모두는 어, 이, 이 개헌을 위해서 정말 앞장서서 어, 새로운 질서, 새로운 체제, 정말 새로운 나라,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우리가 노력합시다.
새미래 당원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음은.